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충훈TV의 친절아빠 이충훈입니다. 처음 내 집 마련하신 분들에게 이 채널은 내 집 마련할 때 도움드리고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동작구 신축빌라 시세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면서 몇 가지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7월 15일 기준으로, 올해 7월 15일 기준으로 저희 직원 10명이서 20일 동안 수도권 전 지역에 대해서 조사를 했고요. 3일간 분석해서 나온 자료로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조사 과정상 일부가 누락될 수 있다는 점도 감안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현장에서 준 분양 면적표가 실제 나온 실제 평수보다 한두 평도 클 수 있다는 점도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동작구 신축빌라에 대한 분양 현장 수와 실평수 평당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평수 평당가에 대한 개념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요. 실평수란 집이 면적이 있으면 등기부등본상에 기재된 면적을 전용 면적이라고 하는데요. 거기다가 확장한 면적을 더하는 걸 실평수라고 합니다. 그럼 평당가를 어떻게 구했냐? 분양가격에서 실제 실평수를 나눈 것을 평당가로 구했는데요. 분양가격이 2억이다 라고 보시면 실평수가 20평입니다 라고 했을 때 실평수 평당가는 1,000만 원입니다 라고 저희가 구했습니다. 자, 그럼 동작구 신축빌라 시세 알아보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동작구 신축빌라 매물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15일 기준으로요. 조사 분양 현장 조사한 개수가 저희가 23개였고요. 조사 과정상 일부가 좀 누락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도 30개 안팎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상도동이 12개로 가장 좀 많았고요. 그 다음에 사당동 순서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상도동이 12개로 가장 좀 많았고요. 역시나. 그리고 사당동 6개, 그리고 대방동 3개, 신대방동 2개 형태로 순서대로 되어 있었습니다. 자, 실평수 평당가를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실평수 평당가는 A, B, C로 저희가 구했는데요. 전용 면적 12평보다 작으면 A, 전용 면적 12평에서 18평 사이면 B, 전용 면적 18평 이상이면 C로 구했습니다. 그래서 실평수 평당가는 짜잔! <laughs> 1,701만원에서 1,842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타 지역보다 그래도 갭이 좀 적은 편이죠. 자, 그럼 동작구 실평수 평당가에서 말씀드리면요. 전용면적 A가 1,754만원이었고요. 전용면적 B가 1,701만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용면적이 C가 가장 큰데 일반적으로는 이게 좀 낮게 나와야 되는데 1,842만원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렇게 돼 있어요. 해당하는 구에서 지역이 금액이 높은 동이 있습니다. 그쪽 지역에 전용면적 18평 이상의 물량들이 좀 많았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높게 나왔던 현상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드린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작구 신축빌라 현장 수는요 23개고요. 상도동이 12개로 가장 좀 많았습니다. 실평수 평당가는 1754만원에서 1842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었고요. 실평수 16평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평균적인 가격이 2억 8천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 좀 드리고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동간의 편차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대방이나 사당동은요, 말씀드린 시세보다 좀 높고 상도동 같은 경우에 좀 낮았습니다. 그런데 상도동도요, 역하고 거리가 가까운 데는 좀 높았고요. 상도동의 특성상 또 언덕으로 올라가는 데는 시세가 좀 상당히 낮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은 구 안에서도 이렇게 시세가 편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원하는 지역에 대해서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여러분 많은 분들이 영상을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바로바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다음 추천 영상은?